심장병 유발하는 최악의 수면 습관 네 가지. 잘못된 수면 습관이 당신의 심장과 건강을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. 첫째, 다리의 경련. 잠든 후 다리가 자주 경련하거나 저릿한 느낌이 드나요? 이는 하지 불안 증후군일 수 있습니다. 마그네슘 부족, 혈액순환 문제, 혹은 신경계 이상으로 발생하며 숙면을 방해해 심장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. 반복된다면 스트레칭과 미네랄 보충을 고려하세요. 둘째, 심한 몸부림. 이는 렘 수면 행동장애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꿈을 꾸는 동안 몸이 과도하게 반응하며 심장 박동수와 스트레스 호르몬이 급격히 증가합니다. 신경학적 문제가 원인일 수 있으니 전문가 상담이 필요합니다. 셋째, 식은땀. 밤새 식은땀을 흘리며 깬 적 있나요? 이는 호르몬 이상, 저혈당 혹은 산소 부족으로 발생합니다. 심박수가 급격히 올라가고 혈압이 상승해 심혈관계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넷째, 수면 무호흡증. 코골이와 함께 몇 초 동안 숨이 멈춘다면 이는 수면 무호흡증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. 수면 중 산소 공급이 차단되어 심장과 뇌에 과도한 부담을 주며 뇌졸중, 고혈압, 심장마비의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씨피에이피 기기 사용이나 수면 자세 교정을 고려하세요.